안녕하세요, 올리버쌤입니다. 체리 웃음만큼 밝고 화창한 오후. 전 지금 체리를 안고 있고, 네, 마님은 장미들에 물 주고 있어요. 네. 장미꽃들아, 물 많이 먹고 더 예뻐지렴. 그래봤자 체리만큼 예뻐지지는 못할 테지만요. 그런데 마당에 나온 체리가 자꾸 어딘가를 보는데요. 뭘 보나 했더니 아하, 닭장 속 병아리들을 보고 있었나 봐요. 라쿤 사건 이후로 무사히 잘 크고 있는 병아리들. 그런데 좀 안쓰러운 마음이 드는데요. 버터볼은 하루 종일 저기 닭들 안에 갇혀 있어요. 그래서 뭔가 좀 마음이 아파요. 처음에는 아, 어, 애기들 약하니까 그렇게 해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애기들 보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되게 막 건강해 보이고 잘 뛰고, 어, 그리고 버터볼 좀 답답해 보여요. 막 탈출하려고 이런 큰 막 구멍 같은 거 만들고 있어, 버터볼이. 그리고 무엇보다 다른 애들은 여기 닭다리 안에 들어가서 알 낳고 싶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알, 알, 아, 진짜 닭장 밖에 알을 낳아버렸네요. 원래 반대적 거기 닭들 안에서 낳아야 되잖아요. 네, 네, 여기 있어요. 그래서 뭔가 좀 불쌍해요. 아늑한 닭장 안에서 알 낳고 싶을 텐데 좀 미안하다. 그지, 체리야? 그래서 강아지들이 집에 있는 동안 닭장 문을 활짝 열어두려고 해요.
아, 알 마려, 알 마려.
들어가셔도 돼요. 바로 올라가서 예, 알 나세요. 아, 올라간다. 역시 문을 열어놓자마자 알 나오러 온 일진이. 엄마닭 버터볼과 병아리들도 용기 내어서 닭장 밖으로 나오면 좋겠어요. 부담스럽지 않게 저는 체리랑 멀찍이 떨어져 앉았는데요.
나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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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까.
병아리들이 걱정되는 버터볼. 용기 내어 나왔던 버터볼은 바로 닭장 안으로 다시 들어갔습니다.
뿅뿅 흰 바깥 세상 뿅뿅 궁금한데 뿅뿅뿅 나가요. 뿅뿅 답답해요 엄마. 뿅뿅뿅.
병아리들의 성화에 못 이긴 버터볼. 결국 마음 먹고 바깥으로 발을 딛습니다.
빡빡 나오렴 얘들아. 빡빡 바깥에는 더 맛있는 벌레들이 많단다.
신나서 따라 나서는 병아리들. 그렇게 엄마닭 버터볼과 병아리들의 첫 나들이가 시작되었어요. 오랜만에 외출 나온 버터볼은 굉장히 들뜬 표정인데요. 병아리들 먹으라고 열심히 땅바닥을 긁고 벌레도 잡아줍니다.
빡빡 얘들아, 이거 고소해. 빡빡 한번 먹어봐. 빡빡.
병아리들은 아장아장 엄마 뒤를 따라다니느라 바쁘죠. 닭장 밖 넓고 넓은 세상. 며칠 전 갓 태어난 병아리들에게 얼마나 신기할까요?
빡빡 바깥 세상 재미지 빡빡빡. 그래도 내 곁에 꼭 붙어 다녀야 한다. 빡빡 뼈뼈뼈 네 엄마 뼈뼈뼈.
엄마 닭 버터볼 마음을 읽은 건지 병아리들은 엄마 곁에서 안전하게 산책을 즐겼답니다. 그런데 하늘에 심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집니다. 저기 뭐지? 독수리 떼가 가득한데요? 어젯밤 병아리를 잡아먹으려고 왔다가 진돗개들에게 잡혀버린 라쿤. 그런데 라쿤 시체를 발견한 건 저희뿐만이 아니었어요.
네, 여러분, 지금 저희 집 후에 그거 뭐라고 했지? 그거 영어로 buzzard라고 하는데 대머리 독수리 다 도착했어요. 그 라쿤을 예, 먹고 싶은 것 같습니다. 이제 무섭게 생겼어요. 네.
한눈에 봐도 거대한 대머리 독수리들 지붕 위에 나란히 앉아 있는데요. 멀리 있어서 작아 보이지만 굉장히 거대한 새입니다. 양날개를 펼치면 최대 백팔십삼 센티미터, 즉 성인 남성보다 큰 거대한 사이즈를 자랑하거든요. 어느새 저희 집 굴뚝 위까지 점령해버린 대머리 독수리. 라쿤을 안 내어놓으면 큰일 날 것 같은 분위기인데요. 그래서 수레를 끌고 왔습니다. 독수리들이 라쿤 먹으러 닭장 옆으로 날아오면 병아리들이 놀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앞들로 옮겨 놓으려고 해요. 그런데 옮겨놓자마자 오 분 뒤 거대한 대머리 독수리가 날아와 먹이 쪽으로 성큼성큼 다가갑니다. 그리고 무시무시한 식사를 시작합니다. 이 대머리 독수리는 후각이 발달되어 있어서 소금고기 냄새를 아주 멀리서도 맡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부 영화에서 아주 자주 등장하는 동물이죠. 특히 주인공이 죽어갈 때 죽음의 냄새를 맡고 하늘 위에서 따라다니는 장면으로 자주 나오죠. 그런데 이 머리 빨간 녀석이 레드파 두목인가 봅니다. 혼자 라쿤 고기를 독식하는 녀석. 저 멀리 전봇대에서 블랙파 따가리가 날아오자
저리 썩어져. 여기는 레드파 구역인 거 모르냐?
바로 쫓아내고는 또 혼자 식사하는데요. 배고파서 너무 힘든 블랙파 따까리.
저기 형님, 제가 너무 배고파서 그런데 어, 딱딱 한 입만요.
이렇게
야, 내가 썩 거지라고 했지, 어?
크게 혼났습니다. 상처받은 따까리 나무 위로 피신하는데요.
바로 다른 녀석이 도전장을 내미지만
어디 형님 밥 먹는데 썩 꺼져.
후덜덜. 레드파 형님 카리스마 장난 아니네요. 피라미들은 쉽게 제압하고 여유롭게 라쿤 고기를 독식합니다. 아마 혼자 다 먹을 생각인가 본데요. 하지만 무력으로 잡은 승리는 무력으로 무너지는 법. 블랙파 두목이 나타났습니다.
혼자서 먹어서 좋니?
등장하자마자 눈도 못 마주치는 레드파 두목. 슬금슬금 눈치를 보더니
전 뭐 이제 배부르니까 부스러기만 먹을게요.
갑자기 태세 전환을 하는군요. 이렇게 두 파의 두목이 겸상을 하면서 독수리계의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참 이기하고 놀라운 풍경. 아마 고양이들에게도 특별한 볼거리인가 봅니다. 늘어지게 창밖을 바라보는 그린. 놀라서 창문을 바라보는 것은 왕자와 공주도 마찬가지죠. 체리도 합류하는데요. 고다란 새들의 모임에 체리의 눈도 휘둥그레졌습니다. 아빠, 저 새들 엄청 커요. 얘들아, 너무 놀라지 마. 너희들 덕택에 포식하는 중이니까. 어, 내가 잡은 라쿤 먹는 중이구나. 어, 그럼 어, 고맙다고 인사해야지. 얘들아, 어, 맛있니? 공주의 호령에 깜짝 놀라 날아가 버린 <laughs> 대머리 독수리들. 아이고 공주 왜 그랬어? 하지만 곧 다들 다시 돌아와서 라쿤 고기 파티를 시작했습니다. 이번엔 레드파 블랙파 할 것 없이 다 같이 모여있네요.
다 먹었으면 눈치 좀 챙겨.
너나 챙겨. 그래도 투닥투닥 싸움이 없지는 않지만요. 이 모습을 보고 왕자는 결국 환관 앞에 갔습니다. 사냥할 테니까 문 열어달라는 뜻이겠죠? 왜? 나가면 안 돼. 걔네 왕자보다 무슨 두세 배 큰데? 왕자 위험해. 보호해주고 싶은 건 이해한데 완전 다른 클래스야. 다른 카테고리야. 게다가 다른 이유도 있어요. 왕자랑 공주가 나갔다가 진짜 사냥에 성공해버리면 법적으로 큰일 날 수 있거든요. 불법을 영어로 illegal 표현만 아실 것 같은데요. Against the law 라는 표현도 있어요. Killing vultures is against the law. 아마 어떤 분들은 뭐 혹시 사냥해도 되나? 라고 궁금하실 것 같은데 그건 불법입니다. 예, 그거 뭐라고 해야지? 약간 보호, 보호받는 새입니다. 어, 뭐 그런 사회적인 아니 그 환경적인 기능이 있어서 예, 절대로 예, 죽이면 안 된대요.
네, 아무리 무섭게 생겼더라도 그냥 놔둬야 돼요. 우리 길 깨끗하게 만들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엄청 큰 벌금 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엄청 큰 벌금. 그래서 몸이 끈질끈질한 녀석들을 위해 대신 띠마당 문을 열어줬어요. 그냥 나가서 뛰기라도 하라고요. 그런데 어? 에잉? 뭐야, 뭐, 뭐지? 이상한 느낌에 저도 나가봤는데요. 체리를 안고 있어서 찍기 힘들었는데 저기 뭐지? 허, 뭐야? 입에 동물 같은 걸 물고 있어요. 뭔가 또 사냥 성공한 것 같은데? 나가보니
여기 다람쥐 있어요. 다람쥐. 어. 예, 어제 라쿤 시체를 발견했잖아요. 그쵸? 근데 방금 방금 여러분 다람쥐 시체도 발견했습니다. 예, 최근에 갑자기 우리 강아지들 엄청 열심히 이 닭들을 보호해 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대박이에요. 어, 보통 뭐 강아지들은 다람쥐를 예, 못 잡아요. 다람쥐가 엄청 빠르거든요. 진짜 빨라요. 보통 쫓아가기만 해요. 아, 뭐, 뭐, 뭐 다람쥐 막 나무 올라가서 사라지잖아요, 보통. 진돗개 두 마리 있어서 막 무슨 전략적으로 사냥하는 건지 진짜 궁금해요. 어, 충격이에요, 여러분. <laughs> 진짜, 진짜 대박이에요.
결국 다람쥐도 앞들로 옮기기로 합니다. 독수리들 더 드시려고요. 그런데 흔적도 없어진 라쿤.
이거밖에 없어요. 자, 신기하죠?
재빨리 앞들에 다람쥐를 놓아뒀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블랙파 독수리들이 즐거운 이 차 파티를 즐겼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가까이에서 그런 대머리 독수리 볼 수 있는 거 되게 흥미로웠어요. 아, 물론 조금 음, 끔찍했지만 동시에 아, 이건 자연이다 라는 생각할 수 있어서 어, 참 재미있는 경험이었습니다. 이런 것이 바로 시골인 것 같습니다. 예, 시골에서는 이런 막 자연, 그냥 자연뿐만 아니라 막 위험한 동물도 볼 수 있고 좀 착해 보이는 동물도 볼 수 있으니까 어, 어떻게 보면은 그냥 막 죽음도 있고 그리고 사람도 있고 그리고 가운데 약간 뭐라고 해야지? 되게 밸런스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거 자주 보게 되면 뭔가 자연이랑 더 연결된 기분이 들어요.
네, 어떤 분들은 좀 아, 되게 끔찍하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저는 그거 그냥 뭐 자연이라고 생각해요. 네, 동시에 왕자랑 공주 병아리를 지키려고 하는 건 되게 예, 되게 고마운 일인 것 같습니다. 저는 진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어, 확실히 여기 시골에서 그 병아리들을 먹고 싶어 하는 동물 진짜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미래는 좀 밝아 보여요. 그 병아리들 미래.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 미래에 대한 업데이트 많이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여러분, 다음 영상에도 재미있는 그리고 자연스러운 컨텐츠로 만나요. 그럼 다음에 봐요. 빠잉 빠잉. 맛있어? 고구마 먹고 있어요. 오늘 왕자와 공주가 소개시켜드릴 친구는 치즈, 옐로우, 여우, 순이, 곰돌이. 이 많은 아이들이 가족을 찾고 있어요. 토론토로 가는 계획이 있으시다면 집을 찾을 수 있도록 이동봉사를 부탁드립니다. 비용 부담은 영원입니다. 오늘의 표현, 불법, against the law, 법을 위반한다, 이런 뜻이에요. Killing vultures is against the law. Killing vultures is against the law. Is killing a raccoon against the law? Is killing a raccoon against the law? Drinking and driving is against the law. Drinking and driving is against the law. Wearing socks with sandals should be against the law. Wearing socks with sandals should be against the law.